안녕하세요. 제제날다입니다. 오늘은 놀라운 찍기 기술이라는 주제로 영상을 촬영해 볼 텐데요. 우리가 살면서 참 많이 찍습니다. 시험의 답도 찍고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고, 그 중에 오늘 찍을 것은 그림 찍기입니다. 판화를 흔히 우리가 찍는다고 하잖아요. 그 판화 중 공판화인 스텐실과 실크스크린을 이용해서 그림을 찍어 볼 텐데요. 영상 뒷부분에 비용과 도구를 최소화해서, 즉 주변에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도구나 재료로 만들고 찍는 과정을 담았으니까 끝까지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고 간단한 내용인 만큼 아이들과 함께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스텐실은 공판화죠. 비어있는 곳으로 뭔가를 뿌리거나 밀어넣거나 두드려서 인쇄하죠. 과연 그 스텐실 기법이 인쇄에 어떻게 활용될지 먼저 준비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인쇄할 그림, 그리고 따낼 칼, 그림을 부착할 테이프, 여기까지는 스텐실 재료고요. 샤쳐진 나무, 잉크, 그리고 스키지, 이렇게 실크스크린 재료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원리는 간단해요. 잘라낸 종이 부분으로 잉크가 통과돼서 인쇄가 되고, 잘리지 않은 부분은 스크린 역할을 해서 잉크를 막아주죠. 이런 이유로 인해서 감광기 없이 실크스크린 인쇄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림을 따내기 전에 유의사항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너무 작고 가늘고 디테일한 그림을 준비하시면 칼질을 하기가 너무 어렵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단순한 그림을 준비하시는 게 좋아요. 두 번째로는 칼을 사용하기 때문에 늘 조심하셔야 하고요. 그림 뒤에 고무 패드를 대고 칼질을 해주세요. 칼질을 하실 때에는 칼을 되도록이면 짧게 해서 작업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따내기용 칼을 준비하시면 좀 더 수월하게 작업할 수 있지만 굳이 구입하지 않으셔도 가지고 있는 칼만으로도 충분히 작업이 가능합니다.
그림을 따낼 때에는 칼질이 완벽하게 되지 않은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눌러가면서 살살 당기는 것이 좋아요. 그러지 않으면 종이가 찢어질 수 있으니까요. 자, 이렇게 사슴이 다치지 않고 잘 따졌습니다. 따낸 그림을 이제 제판에 붙일 차례입니다. 그림을 붙이실 때에는 따놓은 상태에서 그림을 뒤집으셔야 인쇄할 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인쇄가 될 수 있습니다. 종이의 위치를 잡고 사면을 종이 테이프로 곧 고정해 줍니다. 이렇게 고정해 주는 것은 종이가 움직이지 않게 하는 것도 있지만 양옆으로 잉크가 새어나오지 않게 하는 역할도 합니다. 이렇게 테이핑 작업이 완료되면 이 위에 잉크를 올리고 스퀴즈질을 하면 바로 인쇄가 완료됩니다. 본 인쇄를 진행하기 전에 테스트 인쇄를 진행할 텐데요. 테스트 인쇄는 꼭 진행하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 종이 위에 인쇄할 예정입니다. 종이를 놓을 위치에 3M을 뿌리고요. 그 위에 종이를 올려 잘 펴주고 고정해 줍니다. 그리고 위에 제판을 올려 위치를 잡아주면 인쇄 준비 완료입니다. 자, 이제 인쇄를 진행해 볼 텐데요. 잉크는 잘 섞어서 사용하시는 게 좋아요. 잘 섞으셨다면 잉크를 제판 위에 넉넉하게 올려주세요. 남은 잉크는 스퀴지에도 발라서 윤활 역할을 하게 해주시면 좋아요. 이제 스퀴즈질을 할 텐데요. 너무 힘을 가하지 않고 부드럽게 여러 번 긁어내시면 좋아요. 우와, 이 정도면 정말 성공적인 인쇄입니다. 실제로 수업을 진행해보면 이 순간을 가장 신기해하고 놀라워하시죠. 테스트 인쇄에서 별다른 문제가 발견되지 않았기 때문에 곧바로 본인쇄에 들어갑니다. 에코백 안에 넣을 받침에 3M을 뿌리고요. 받침을 에코백 내부에 넣어줍니다. 그리고 손으로 잘 펴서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 위에 제판을 올리고요.
잉크 올리고 스퀴즈질을 하면 인쇄가 완료되겠죠. 감광기 없이 이 정도 퀄리티라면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판 정리는 훨씬 간단합니다. 제판에 남아있는 잉크를 모두 스퀴즈로 긁어 소분통에 담아주고요. 뒷면에 붙였던 테이프를 떼어내면 그것으로 판 정리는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그림을 찍어내는 과정에는 다소나마 비용이 발생합니다. 샷져진 나무틀, 수성잉크, 거기에 스퀴즈까지. 이제부터는 집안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해서 간단하게 만들고 저렴하게 인쇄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를 구할 때는 아이들 방을 한번 찬찬히 둘러보시면 훨씬 쉽게 맞는 재료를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제일 먼저 나무틀은 집에서 쓰지 않는 액자나 판넬을 이용하시면 좋은데요. 저는 판넬을 이용하겠습니다. 판넬은 뒷면이 막혀 있는데요. 이 면을 망치로 뚫어내셔야 합니다. 이렇게 뚫어내시면 나무틀이 완성되죠. 두 번째 재료는 메쉬인데요. 메쉬는 집안에서 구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돈을 주고 조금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잉크를 대체할 재료는 물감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성이나 유성 모두 가능하고 저는 아크릴 물감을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퀴즈를 대체할 물건을 찾았습니다. 너무 딱딱하지 않은 고무 소재면 좋은데 저는 보안카드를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안카드와 유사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쓰지 않는 신용카드를 사용하셔도 크게 무리 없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준비된 재료들로 샷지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나무틀 위에 메쉬를 올리고 타카질을 할 텐데요. 너무 촘촘하게 타카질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메쉬가 너무 늘어져서 작업에 무리가 가지 않을 정도로만 당겨주시면 돼요. 샷지기가 완료되었습니다. 남아있는 천들을 잘라내서 깔끔하게 정리하면 나무틀 완성입니다.
이제 그림을 따내실 텐데요. 상대적으로 이전 그림에 비해서 작아졌기 때문에 칼질도 좀 더 주의해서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림이 작다 보니 따져 있는 그림의 디테일이 조금 다르죠. 따낸 그림을 뒤집어 틀에 고정한 후 테이핑 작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면 모두 진행하고요. 이전 과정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테이핑 작업이 완료됐으니 이제 인쇄 준비 끝입니다. 이번엔 테스트 인쇄 없이 종이 위에 곧바로 인쇄할 예정입니다. 먼저 종이를 고정할 3M을 뿌리고 종이를 잘 펴줍니다. 그리고 그 위에 제판을 올려 인쇄할 위치를 잡아줍니다. 그리고 준비해둔 아크릴 물감을 제판 위에 올려 인쇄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조금 넉넉하게 발라야 하지만 물감의 양이 작아 다소 양이 부족합니다. 스키지 역할을 할 보안카드를 그림에 넓게 잘 펴서 발라줍니다. 이 과정을 몇 번 반복하시면 그림이 완성되죠. 다소 번진 부분과 덜 묻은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정도면 성공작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판 정리는 이전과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감광기 없이 스텐실 기법을 이용해 간단하게 인쇄할 수 있는 기술, 정말 놀라운 찍기 기술 아닐까요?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좀 되셨나요? 있는 재료로도 충분히 가능하겠다 하는 생각이 좀 드세요? 물론 디테일하고 완벽한 인쇄를 위해서는 이런 방법과 재료는 어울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만일 그런 경우라면 장비를 구매하시거나 아니면 제작업체와 상의하시는 게 맞겠죠. 그렇지 않고 집에서 간단히 뭔가를 함께 찾고 원하는 곳에 찍어낼 수 있다면 오늘 활용한 스텐실 방법도 절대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투박하고 살짝 번짐도 있고 어딘가 잉크가 덜 묻은 곳도 있고 이게 다 손으로 찍어내는 실크스크린의 감성 아닐까 싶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방법으로 찍어내는 공판화 기술을 선보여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감사합니다.